애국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절대로 공산사회주의 국가로 갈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은 자유민주주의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유민주주의에 합당치 아니한 악법들이 국회를 장악하고 있는 더불어 타락당, 더불어 성추행당, 더불어 공산주의당 이중대, 이 더불어당에 의해서 자유대한민국 헌법에 반하는 잘못된 법들이 지난 오 년 동안 마구잡이로 만들어졌고 지금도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 법이 시행되는 날 저와 여러분은 법의 볼모로 잡히고 종북주사파 세력에, 공산사회주의 세력에 종노릇하는 안타깝고 비참한 그런 인민의 자리로 전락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문재인은 부정선거를 통해서, 불법 선거를 통해서 대통령의 자리를 꿰차고 가짜 대통령으로 취임한 이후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헌법을 뜯어고쳐서 민주헌법이라는 허울 좋은 가면을 씌워 공산사회주의로 가려고 하는 시도를 하다가 국민의 저항에 부딪혀서 실패했습니다. 아직까지도 대한민국은 공산사회주의를 용납할 만큼 호락하지 않는 그런 대한민국 국민들이라는 사실을 저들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헌법을 바꾸기 전에 하위법들을 먼저 공산사회주의 사상에 기초한 법으로 바꾸고, 그리고 국민들을 쇠뇌시켜서 서서히 서서히 대한민국 헌법을 공산사회주의 헌법으로, 조선인민민주주의 공화국의 헌법으로 바꿔가겠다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저들은 부정불법 선거에 맛을 들이고 지난 총선 때 부정선거를 통해서 국회 백팔십 석을 장악했습니다. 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이렇게 부정선거가 난무하고 그 증거가 만천하에 다 드러났는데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법원, 검찰은 이것을 단죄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
저들 속에 소위 말하는 종북주사파 세력들이 그 중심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나라의 법치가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민주주의 꽃, 그것은 바로 자유로운 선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대한민국의 선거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불법이 횡행하고 부정이 횡행하는 그런 선거 풍토가 자리 잡았습니다. 투배표 과정이 투명하지 못한 그런 가운데 선거가 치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부정, 불법이 자양되는 선거를 다 제자리로 돌려놓지 않으면 우리는 저들의 노예가 되는 비참한 신세가 될 것입니다. 반드시 부정선거를 바로잡아서 이 나라의 법치를 세우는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되도록 우리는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뒷짐지고 먼 산 달구경하듯이 그런 일은 정치가들이 하는 일이지 국민이 나설 일이 아니다. 아닙니다. 이 나라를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후손들이 살기 좋은 나라에 살기를 소원하는 우리들이 바로 애국하는 마음으로 떨쳐 일어나 이러한 문제들을 바로잡지 않으면 이 나라의 장래는 없는 것입니다. 이 나라의 미래는 보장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부정선거를 바로잡아야 되겠습니다. 반드시 부정선거를 바로잡아서 돌아오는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는 우리가 맑고 투명한 깨끗한 그런 선거로 우리의 민의를 나타내고 우리의 주권을 행사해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일꾼들을 우리가 뽑아야 할 것입니다. 조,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애국 국민 여러분, 반드시 대한민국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